오늘은 지금 포뮬러 원의 분위기를 잘 보여주는 세 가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먼저 테스트에서 가장 느렸던 캐딜락 이야기부터 시작하죠. 비록 기록은 가장 뒤처졌지만 이들이 진짜로 통과해야 했던 핵심 테스트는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그 다음은 레드불과 아우디 사이에서 벌어지고 있는 기술 경쟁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시즌이 시작되기도 전에 이미 마쿠에서 치열한 싸움이 시작됐고 그 흐름이 점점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윌리엄스가 이천이십육 시즌의 새로운 livery를 공개했지만 함께 드러난 건 계속된 지연과 내부 경영 문제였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포뮬러 원에서 새로운 팀의 데뷔 이야기가 나오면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이 팀 그리드 맨 뒤에서 시작하겠지? 일 겁니다. 그런데 캐딜락의 경우는 글쎄요. 어쩌면 그럴 수도 있지만 최소한 당당하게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이 미국 팀은 일정대로 차량을 트랙에 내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이미 큰 승리죠. 바르셀로나에서 총 삼 일간 백육십사 랩밖에 돌지 못한 건 사실입니다. 이는 메르세데스나 페라리 같은 팀에 비하면 한참 부족한 수치지만 그들의 목표는 달랐습니다. 지금은 디버깅, 신뢰성 테스트, 그리고 완전히 처음부터 배우는 단계입니다. 중요한 건 차가 제대로 주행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더 좋은 건 네, 속도가 아주 뒤처지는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팀의 리더 역할을 맡고 있는 경험 많은 발테리 보타스는 백칠 퍼센트 규정을 충족하는 랩 타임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예선 통과 기준에 해당하고 막 태어난 신생 머신으로선 꽤 괜찮은 결과입니다. 아직 레이스 페이스는 부족하고, 어, 신뢰성도 많이 다듬어야겠지만 지금까지의 진행 상황은 꽤 고무적입니다. 하지만 캐딜락의 진짜 도전은 기술적 문제에만 있지 않습니다. 구조적인 과제도 큽니다. 이 팀은 현재 영국과 미국에 각각 기반 시설을 구축 중이며 모든 것이 아직 개발 중입니다. 한편으론 테스트 주행을 하면서 동시에 F one 팀으로서의 조직을 만들어가고 있는 셈입니다. 비행기를 날리면서 조립하는 것과 비슷한 상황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팀 내부 분위기는 좋아 보입니다. 보타스 본인도 팀원들이 함께 배우고 서로를 독려하면서 긍정적으로 나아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런 분위기는 아주 중요합니다. 당연히 첫 시즌부터 기적 같은 결과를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완주를 반복하고 가능하면 몇 포인트라도 따내는 게 현실적인 목표겠죠. 하지만 무엇보다 눈에 띄는 건 과거에 실패한 데뷔팀들과 달리 캐딜락은 제대로 된 계획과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경험 있는 사람들이 운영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게 앞으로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이제 다음 관문은 바레인 테스트, 그리고 진짜 성능이 드러날 이천이십육 년 첫 번째 지피인 멜버른입니다. 캐딜락이 과연 어디쯤 자리하게 될지 지켜볼 일입니다.
네, 프리시즌 전까지만 해도 네, 아우디가 레드불보다 엔진 쪽에서 더 많은 어려움을 겪을 거라고 예상한 사람은 거의 없었을 겁니다. 오히려 그런 얘기를 했다라면 농담으로 여겨졌겠죠. 그런데 지금 상황을 보면 자, 레드불 파워트레인이 훨씬 잘 해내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포드와 함께 완전히 새로 구축한 구조임에도 불구하고요. 반면 아우디는 처음부터 강력한 도전자로 기대를 모았지만 아직 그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은 시작 단계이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더 두고 봐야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아우디가 잘할 거라 생각했던 바로 그 영역에서 삐끗하고 있다는 건 사실입니다. 하이브리드 엔진 경험 물론 있습니다. 하지만 포뮬러 원은 완전히 다른 세계입니다. 포뮬러 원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더블유이씨 같은 다른 카테고리보다 훨씬 복잡하고 이게 지금 발목을 잡고 있는 셈이죠. 신뢰성 문제, 내연기관과 전기 파워의 균형 이해 부족, 새로운 오 대 오 아키텍처에 대한 적응력 부족까지 겹쳤습니다. 반면 레드불은 아주 잘 짜인 전략에 결실을 맺고 있는 듯합니다. 레드불 파워트레인 팀은 겉보기엔 새로 시작한 것 같지만 실제로는 혼다 엔진 경험자 등 포뮬러 원 내부 인력을 많이 영입해서 전혀 맨땅에서 시작한 게 아니었죠. 그리고 이 전략이 지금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자, 엔진은 제대로 작동하고 있고 차도 잘 굴러가며 심각한 문제의 조짐은 보이지 않습니다. 물론 지금 이 순간만 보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프리시즌은 바로 이런 실수와 수정, 그리고 진화를 위한 시간이니까요. 레드불과 아우디 모두 아직 보여줄 게 많습니다. 하지만 누가 스타트를 더 잘 끊었나에 대한 질문에는 레드불이 긍정적인 의미로 놀라움을 안겨줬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우디는 더 준비된 모습처럼 보였지만 삐끗했고 레드불은 더 미숙해 보였지만 훨씬 조직적으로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이 경쟁은 단순히 서킷 위에서 끝나는 싸움이 아닙니다. 두 제조사는 포뮬러 원 안에서 엄청난 전략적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아우디는 글로벌 브랜드 가치를 증명하려 하고 레드불은 엔진부터 섀시까지 백 퍼센트 독립적인 팀이 될 수 있음을 입증하려는 거죠. 결국 이 기술 싸움은 정치 싸움, 마케팅 싸움, 그리고 팀 간 물밑 전쟁으로 번질 수 있습니다. 과연 이 싸움에서 누가 웃게 될까요? 첫 번째 그랑프리 이후에야 알 수 있겠지만 테스트를 통해서 누가 더 자신감 있고 더 많이 주행했는지는 어느 정도 감이 오기 시작합니다. 물론 아직 단정하긴 이르지만 그 자체로도 이미 중요한 힌트가 될 수 있죠. 윌리엄스가 이천이십육 년형 머신의 새 livery를 공개했습니다. 하지만 함께 공개된 건 기대만큼의 희망이 아니라 팬들의 불안감이었습니다. 새로운 livery는 전통적인 짙은 파란색의 흰색 포인트, 측면에 코마츠, 사이드포드에는 바클레이스 같은 새로운 스폰서들이 눈에 띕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하면 공개 방식이 너무 단순했습니다. 온라인 발표만 있었고 실차는 아직 한 번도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이것만으로도 경고등이 켜지죠. 윌리엄스는 바르셀로나 테스트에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다른 팀들은 이천 킬로미터 넘게 주행했는데 윌리엄스는 가상 시뮬레이션에만 의존했죠. 팀 대표 제임스 바울스는 이를 고통스러운 시기였다고 표현했는데 과장이 아닙니다. 자, 지난 칠 년 동안 윌리엄스는 프리시즌 준비에 세 번이나 실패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테스트 시작에 맞춰 차를 준비하지 못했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과체중에 부품 부족까지 겹쳤고 올해도 또 지연, 또다시 뒤처지고 있습니다. 자, 더 흥미로운 건 바울스 스스로 이번 프로젝트에서 팀의 역량을 잘못 평가했다고 인정했다는 점입니다. 자, 그는 이번 차가 윌리엄스가 만든 그 어떤 차보다도 세 배는 더 복잡했고 그에 맞는 인력 구성을 하지 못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일종의 솔직한 반성이지만 동시에 심각한 기획 오류를 보여주는 대목이죠. 네, 하위권에서 벗어나려는 팀이라면 이렇게 계속 실수할 여유가 없습니다. 리버리 자체는 취향에 따라 좋게 볼 수 있지만 걱정스러운 건 이 지연이 시즌 전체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윌리엄스는 이천이십육 년 프로젝트에 모든 것을 걸었고 이천이십오 년형차는 사실상 희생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테스트도 못하고 충돌 테스트에서 세 차례나 탈락했다는 소문까지 돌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이라면 단순한 지연이 아니라 프로젝트 자체가 너무 무리했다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livery가 지금까지 공개된 것 중 가장 예쁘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예쁜 차가 챔피언이 되는 건 아닙니다. 윌리엄스는 외형 그 이상이 필요합니다. 시각적 완성도는 빙산의 일각일 뿐이죠. 진짜 중요한 질문은 과연 윌리엄스가 이번 판을 뒤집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과감함이 과한 위험이 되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세요. livery는 어땠고 바울스의 프로젝트에 아직 기대를 걸 수 있다라고 보시나요? 영상이 좋았다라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